늦둥이 아버지가 된 김구라부터 안재모까지 육아와 아내를 향한 솔직한 마음을 고백했다. 지난 11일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 동상이몽 너는 내 운명, 이하 동상이몽이 에서는 안재모가 스페셜 게스트를 출격해 입담을 과시했다. 특히 이날 김구라는 최근 재혼한 아내와 사이에서 늦둥이 둘째를 얻게 돼 많은 화제를 모은 바 출연진들은 김구라에게 기적의 케이크를 선물하며 축하의 마음을 전했다. 김구라는 동현이를 낳았을 때가 28살이었다. 그때는 잘 몰랐다. 이렇게 예쁜지. 근데 아이가 인큐베이터에 있다가 나오게 됐다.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잘 나오게 됐다. 너무 고맙다고 고백했다. 이어 많은 분들이 축하 문자를 줬는데 답장을 내가 즐거워야 아이도 즐겁다라고 보낸다. 내가 행복해야 한다. 아이에게 일방적인 희생을 할 마음이 추호도 없다고 소신을 전했다. 또한 이날 안재모는 6살 연하 아내의 경제권이 전부 있다며 모든 수입은 내 통장에 잠깐 머물렀다 간다고 설명해 눈길을 끌었다. 이어 안재모는 내가 사업을 시작했을 때 빚이 있었다. 초기 사업 자금도 그렇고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는데 와이프는 결혼 이야기 나왔을 때 대출금이 신경 쓰인다며 본인이 소유하고 있던 아파트 한 채를 처분해 대출금을 정리하고 결혼했다고 밝혔다. 또한 주식을 처음 했을 때 3천만 원으로 3억 원가량을 벌었다. 그 이후 투자를 해서 주식이 600%까지 올랐다. 더 오를 것 같아서 팔았다. 근데 6, 7억을 매수했다. 근데 그 회사가 법적인 문제가 발생하면서 내 원금보다 더 떨어졌다. 그래서 돈을 넣어야 할 상황까지 갔다. 그때 아내가 다시 주식을 안 한다고 약속을 하면 해결해줄게라고 하더라고 밝혀 모두를 놀라게 만들었다.